마침 잘 오셨습니다. 의뢰를 수행하는데 도움이 좀 필요했거든요. 아몬이 이 열차로 뭔가 심상치 않은 장치를 이송하고 있습니다. 제 임무는 열차를 불태워버리는 건데 부하들이 통 올 생각을 안 하는군요. 보아하니 당신도 저 열차들을 산산조각 내고 싶어 할 것 같은데 어떠신지요?
광물이 모자랍니다.
난 살아있다. 다 듣고 있다. 나는 수집한다. 보고 있다. 정수가 모자라. 다. 나는 따른다. 정수가 모자라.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 변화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가.
이 저그들은 해충처럼 몰살해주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따른다. 알았다. 나와라, 클레벡. 야가들아 무리의 새 우두머리. 나는 야, 정수가 모자라. 나와라, 벌레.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입니다.
변화가 온다. 정수가 모자라. 바 보고 있다. 나는 수집한다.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나는 사냥한다. 나와라, 벌레야. 듣고 모든 것은 정수가 말 정수가 어서 가라, 클레베.
방어를 준비하라. 적들이 진격한다.
정수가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예상대로군.
온다. 모든 것은 변공화의 어미 몰바르가 내 무리를 위해 싸울 것이다. 나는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는 내 정수가 많다. 정수가
변형이 끝났습니다.
몰바르의 휴식이 끝났다.
정거장에서 또 다른 화물이 출발하는 것 같습니다. 열차를 지연시킬 시간입니다.
모든 것은 변 보고 있다. 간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들이 많다. 난 정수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다. 공허의 어미 멀바를 파괴해라. 많다.
변형 완료.
듣고 있다. 나와라, 벌레야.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당연한 결과다. 전사들이 검을 밝혔다. 적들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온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따른다. 이제 다크루를 부를 수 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군이 공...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변화가 온. 정수가 나는 수집한 적들이 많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있다. 적들이 많다. 정
진화물이 필요합니다.
글래빅이 다시 강해.
아래쪽 선로에서 열차가 빠른 속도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열차를 잡고 싶다면 신속하게 움직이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난
아군이 공격받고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우리는 언제나 움직인다. 언제나 수집한다. 수집한다. 정수는 내가 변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적들이 많다.
적들이 우리 기지를 노린다고 후회하게 해주지.
나 정수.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는 원시벌레가 명령을 기다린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정수가 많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정거장을 출발하고 있습니다. 연착되지 않으려고 애쓰는 모양이군요.
광물이 필요합니다.
난 살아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 적들이 많다. 다크는 서둘러라. 정수가 모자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멀바르가 준비됐다.
진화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눈꽃만큼의 명예도 없는 상대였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변화하려면 정수를 많이 써야 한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된 적이다. 하지만 냄새가 난다. 나와라, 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변화가 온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이 전달되지 않게 막으십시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는 내 적들이 온다. 나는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글래빅이 함께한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정수가 많다. 적들이 일어나라, 원시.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우리가 승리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정수가 모자라. 나는 따른다. 듣고 나는 수집한다. 정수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수가 나는 수집한다. 나와라, 벌레야. 나는 변화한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세 번째 선로를 이용하는 열차들은 속도가 엄청나기 때문에 신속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아군의 기지 적과 만나고 있습니다.
모자라.
몰바르가 준비됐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적은 적응에 실패했다. 우린 적응했다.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적들이 많다.
베스핀 가스가 모자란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흐르는 곳에 내가 있다.
베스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군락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글래빅이 회복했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베스핀 가스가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파괴되었습니다.
결국 약육강식이다.
전투는 끝났다. 승리를 만끽하자.